다섯 개의 카드 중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하신 카드는 더보기란에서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하반기에 있을 좋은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기존에 내가 하고 있는 거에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더 다른 거를, 그러니까 더 확장을 하려고 하는 그런 좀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많은 계획이라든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고 어, 실현에 옮기려고 노력을 하고 계신 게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마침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일본 분들한테는 새로운 시작과 기회가 함께 들어올 것 같아요. 하반기에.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계획을 갖고 있고 이런 걸 하고 싶어 했는데 마침 그게 시작이 되어지고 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좀 특이한 부분은 어, 내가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걸 다 어, 시작부터 끝까지 되는 거라기보다는 이런 계획이라든지 내가 뭔가 어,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 타이밍 자체에 어떤 운적인 요소가 들어옴으로 해서 그것이 시작이 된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일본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죠. 어, 나한테 어떤 좋은 제안이 들어오는데 그 제안 자체가 일본 분들이 어, 내가 좀 평소에 확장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어, 실현시켜주는 그런 일이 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반가운 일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하반기 안에는 어, 내가 또 확장하고 시작하게 되는 그런 어, 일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물적인 부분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카드에. 그래서 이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기존에 있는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약간 그런 식의 기회가 일본 분들한테 좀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그러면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카드가 중복으로 나왔는데, 어, 타로에서 카드가 중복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어, 상당히 강력한 의미를 가지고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한테 강력한 어떻게 보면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완드 이 번 카드가 중복으로 나왔다는 거는 어, 앞에 있는 카드와 뒤에 있는 카드는 약간 좀 성향 자체가 제가 볼 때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 앞에 있는 카드는 내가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어떤 계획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뭔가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과정을 그리고 있다면은 지금 마지막에 나와 있는 완드 이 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결과론적에 가까워요. 어떤 결과적인 부분이냐면은 일 번 분들께서 안정적이고 변함없는 그런 생활을 어떻게 보면은 마무리하고 이제는 나의 어떤 열정적인 부분을 가지고 도전을 한다 보면 돼요. 새로운 곳으로. 그래서 어 뭔가가 이제 그런 기회라든지 그런 제안 그런 것들이 받아들여져서 내가 그곳에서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받아들이고 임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카드와는 약간 다른 의미로 저는 보여지고요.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내가 이제는 뭔가 큰 목표를 가지고 어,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일 번 분들의 어떤 열정적인 부분이 없다면은 불가능한 부분이거든요. 내가 선택을 하고 내가 어떤 열정적인 부분, 새로운 것을 도전하겠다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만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일 번 분들이 확실한 어떤 목표가 정해지고 그것을 보고 앞으로 매진하고 달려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단이 필요할 때 보통 나오는 카드인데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새로운 시작이라든지 열정, 그 다음에 도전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어떤 내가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현실적으로 볼 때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말이 쉽지 이게 뭔가 어 내가 기존의 안정적인 거를 어떻게 보면 약간 내려놓고 새로운 곳을 도전하고 앞으로 나간다는 것 자체가 많은 용기도 필요하지만은 내가 이런 걸 하겠다는 강한 의지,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로 하여금 일 번 분들이 어 내가 이런 어떻게 보면은 하반기에 이런 것들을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이런 어떤 운적인 요소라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인다거나 어, 미루면 안 된다는 거예요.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결단력 있게 확실히 밀고 나가셔야 일 번 분들한테 이런 좋은 기회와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어, 그리고 칼을 든 여왕 카드가 나오면 보통은 어, 어떤 결정이 확실하게 이루어지거든요. 그것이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기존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하반기에. 기존과 같은 환경이 아니라 하반기에는 분명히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그런 어떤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분명히 일 번 분들한테 찾아오게 되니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를 하셔서 일 번 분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하반기에 있을 좋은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어, 이 번 분들은 하반기에 뭔가를 좀 나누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냐면은 어, 이 부분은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좀 다른데 이 번 분들 입장에서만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본업과 부업이 어떻게 보면은 좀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본업만 하시다가 이제 이 번 분들이 뭔가 좀 물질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부업으로도 뭔가를 좀 시작해 볼까라는 그런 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막상 시작을 해봤는데 이게 잘 된 거죠. 그래서 이 번 분들이 어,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고 그것이 완성이 되는 그런 것들이 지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볼 수 있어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또 새롭게 뭔가 또 추진하고 어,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관점이냐 따라서 해석이 좀 많이 바뀔 수는 있지만 지금 흐름상 이번 분들은 어떤 균형적인, 그러니까 본업과 부업이 상당히 균형에 맞춰서 이루어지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생각했던 대로 하반기에 이루어지게 되면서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새롭게 내가 뭔가 시작하고 계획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상당히 좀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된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러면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의 거울과 같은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어, 지금 이 카드가 나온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번 분들 스스로를 믿어라 이 말이에요.
내가 흔들리게 되면은 어떤 일을 해도 흔들리게 되고, 내가 어떤 용기라든지 결심이 없게 되면은 주변에서 아무리 좋은 소리를 해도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부터 완벽하게 어떤 결정이라든지 정리를 해서 그것으로 밀고 나갈 수 있는 어떤 중심점이 돼야 되는 거지, 자꾸 외부라든지 다른 사람한테 그런 여러 가지 의견을 듣는 건 좋지만 그런 거에 있어서 내가 흔들린다거나 노선을 변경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자주 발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분들은 지금 하반기에 운적인 요소라든지 그런 어떤 흐름을 보면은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런 것들을 어, 진행하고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일 순위는 이번 분들 스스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체가 돼서 내가 이게 맞다 그러면은 나를 믿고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상당히 카드에서는 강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당히 기분 좋은 그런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보통 이 카드가 나오면은 승리, 축하, 합격, 결혼, 승진하는 그런 카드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어, 상당히 축하받거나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분들은 하반기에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무엇보다 지금 카드 흐름상 이번 분들은 해외까지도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이동수적인 부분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생각하고 있고 마음 먹고 한번 진행을 해볼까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은 하반기에 최대한 잘 활용을 하셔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은 어, 상당히 좀 좋은 결과로 이번 분들한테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하반기에 있을 좋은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하반기의 시작 자체가 어, 괜찮아요. 상당히 좀 안정적인 상태에서 출발하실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은 이제 삼 번 분들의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어, 내가 뭐 직장을 구하고 있거나 아니면 뭔가 시험이라든지 뭔가 내가 합격해야 되는 그런 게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합격을 한다든지 또는 내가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적인 요소가 들어온다 볼 수 있고요. 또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하반기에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와 뜻이 맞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내가 혼자서 뭔가 일을 했다면은 이제는 뜻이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시너지가 돼서 무언가를 같이 만들어내고 어, 그거에 대한 성과가 나는 그런 하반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지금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하반기가 상당히 안정적이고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시기적으로 봤을 때도 하반기에도 뭐 후반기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좀 빠르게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뭐 기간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점으로 해서 뭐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 그 정도로 좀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면 갈수록 삼 번 분들은 오늘보다는 내일이 좋고 내일보다는 모레가 좋은 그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단계별로 성장해 나가는, 그렇지만은 체감상 확 와닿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은 지금 물이 보이는 걸로 봐서는 어, 하반기에 이동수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다든지 어떤 좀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또 펜타클 카드가 나왔는데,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흙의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상당히 단단한 그런 성향이 있는데다가 지금 나와 있는 카드도 꾸준하게 나한테 어떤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금전이 들어오는 그런 카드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꾸준하게 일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만큼 잘 돌아간다 볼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물질 금전적으로도 계속 꾸준하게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카드고, 내가 중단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일거리가 생긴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 번 분들한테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 볼 수 있고요. 어, 무엇보다 좋은 것 같아요. 삼 번 분들은 만약에 상반기에 상당히 좀 힘들었다면은 하반기에는 어, 상당히 흐름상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삼 번 분들은 하반기에 물질 금전 관련된 부분은 상당히 좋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나와 있는 카드도 펜타클이고 또 타로에서 숫자 십은 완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완성이 되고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찾아오는 소식 관련으로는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이 카드가 갖고 있는 의미 중에는 가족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 간의 어떤 좋은 소식이라든지 또는 가족을 좀 챙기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삼 번 분들한테도 좋은 그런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좀 잘 챙기면서 하반기를 이끌어 가시면은 지금보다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성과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하반기에 있을 좋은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내가 경쟁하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내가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어떤 결과가 하반기에 나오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나에게 돌아오는 어떤 나의 몫이 생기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하반기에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귀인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나한테 상당히 좋은 제안이라든지 기회가 생기게 돼서 어, 어떻게 보면은 경쟁하고 있는 사람들하고의 그런 어, 여러 가지 부분들로 하여금 내가 승리를 하게 돼서 나의 것을 얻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하반기에 내가 뭔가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좋은 그런 전략적인 어떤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어, 내가 하반기에는 좀 좋은 성과가 날 수도 있고요. 또는 어, 내가 하는 일적인 부분으로 어떤 좋은 제안이라든지 권유가 들어와서 그쪽으로 스카우트 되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 또는 뭐 어떤 사람의 소개로 인해서 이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식의 어떤 대인관계 속에서 사 번 분들은 그런 운적인 요소가 좋기 때문에 어떤 사람과의 그런 시너지적인 부분으로 하반기에는 좀 잘 풀리게 되는, 그래서 나의 어떤 몫이 생기게 되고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아마 찾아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속도감이 상당히 빠른 그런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어, 지금 그림을 보시면은 여덟 개 완드가 같은 방향으로 날아오고 있거든요. 그 말은 하반기에 사 번 분들한테 많은 변화라든지 속도감 있는 그런 것들이 전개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할 수 있고요. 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완드 여덟 개가 같은 방향으로 지금 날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사 번 분들한테 그런 운적인 요소가 온다고 볼 수 있는데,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사 번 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신중하게 판단하고 선택을 잘 하셔서 그것을 나의 것으로 잡아야지만이 그 운 자체가 사 번 분들한테 오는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변화라든지 이동이 생긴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지나칠 게 아니라 사 번 분들은 이런 하반기에 운적인 요소가 들어오는 부분을 잘 활용을 하셔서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을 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어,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카드를 볼 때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사 번 분들은 하반기가 도 아니면 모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중간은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만큼 좋거나 아니면 내가 실망하거나 낙담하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갈리는 부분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 번 분들한테는 여러 가지 그런 운적인 요소가 들어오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선택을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선택을 잘 하게 되면 지금 나와 있는 카드처럼 낙담을 한다거나 무기력한 그런 게 없을 거고요. 내가 만약에 어떤 환경적인 영향을 받아서 그런 운적인 요소를 놓치게 된다면은 그것에 대한 후회라든지 안 좋은 기억으로 인해서 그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현재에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반기가 되게 무기력하고 재미없는 그렇게 흘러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에서는 이런 현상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를 미리 보여주려고 말해주는 것 같고, 그래서 사 번 분들은 이런 점들을 잘 고려를 하셔서 내가 무엇이든 그런 운이 오면은 받아들이고 열정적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어, 다짐 같은 것들을 평소에 좀 하시고, 하반기에 이런 운이 오면은 반드시 잡아서 어, 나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어, 기분 좋은 하반기가 되셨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하반기에 있을 좋은 소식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지금 흐름을 보면은 많은 변화가 일단 예상이 되고요. 특히 이동수가 눈에 띄게 보이네요. 그리고 하반기에는 오 번 분들이 어, 뭔가 조금 나의 능력적인 부분을 많이 활용을 해서 좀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말씀드린 두각이라는 거는 이때까지는 내가 혼자서 이렇게 뭐 열심히 해서 다른 사람들은 나의 능력적인 부분을 잘 몰랐다면은 하반기에는 오 번 분들의 그런 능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어 그런 어떻게 보면은 우월감, 다른 사람들하고 어떤 비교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부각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아마 이동이라든지 좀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어 그래서 어 지금 근데 이동이라는 부분도 지금 카드상에서 보면은 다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명예, 돈, 권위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오 번 분들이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떠난다 볼 수 있고요. 또 그 떠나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매듭지어지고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부분은 정의카드가 보이는데, 정의카드는 법적인 부분과도 많은 그런 연관성이 있는 만큼 상당히 중간이 없어요. 도 아니면 모식으로 딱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고, 상당히 형평성에 있게 균형적인 그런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면은 이제는 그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가 없는, 이제는 새롭게 뭔가 시작을 하거나 변화에 내가 적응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세 장의 카드를 볼 때 오 번 분들은 하반기에 이직을 한다든지 어, 아니면은 기존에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하고의 어떤 관계적인 부분이 어, 끝나거나 헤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대인관계적인 부분으로 볼 때도 어, 좀 뭔가 친구라든지 오랫동안 봐왔던 그런 사람들하고의 어떤 어, 좀 마무리가 안 좋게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하반기에는 오 번 분들은 좀 많은 어, 혼란이라든지 좀 혼선 그런 것들이 좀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에이스 카드가 나왔는데 그 에이스 카드 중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지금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오 번 분들한테 그런 기회라든지 물질, 금전 지원 뭐 여러 가지 그런 방안들에 있어서 나한테 이렇게 손을 내미는 그런 거기 때문에 상당히 오 번 분들한테는 하반기에 긍정적인 소식이라 볼 수 있거든요. 또 누군가한테는 고백을 받는다든지 에이스 카드이기 때문에 하늘의 운과도 상당히 관련이 깊어요. 그래서 하반기에 오 번 분들의 그런 능력적인 부분이라든지 두각되는 그런 것들이 빛이 나면서 오 번 분들한테 기회라든지 제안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새로운 직장, 새로운 사람, 모든 것이 새롭게 이제 판이 짜지고 시작이 되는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카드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어, 이 달 카드 같은 경우에 보통 나오면은 상당히 좀 불안정하거든요. 달 자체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받고 모양이 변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으로 또는 시간적인 부분으로 오 번 분들은 하반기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보여주는 거라 볼 수 있고요. 어, 무엇보다 오 번 분들한테 어떤 새로운 기회라든지 제안이 왔을 때는 너무 시간을 끈다거나 미루면 안 돼요. 지금 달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 내가 최대한 신중하게 판단하되 너무 시간을 끌거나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시간적인 요인을 많이 주게 되면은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어, 빠른 결정을 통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얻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달카드는 상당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오 번 분들 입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부분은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부분으로 들어온다고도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은 내가 하는 어떤 업종은, 어 무슨 전자 관련된 부분인데 나한테 새로 들어온 기회는 어떤 뭐 식품이라든지, 그러니까 전혀 생뚱맞은 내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영역이라든지 곳에서 기회라든지 장소라든지 그런 곳으로 또 이동을 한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최대한 오 번 분들께서는 하반기에 외부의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시간적인 부분을 잘 고려를 해서 어떤 선택이라든지 결정에 있어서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